안녕하십니까. 백산사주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백산입니다. 어, 오늘부터 어, 섭동명리학의 중화용신을 가지고 어, 적천수 천미에 나오는 어, 약 오백여의 명조를 어, 분석하는 그 첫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강의가 조금 낯설게 들리시는 분들은 어, 재생 목록에 있는 그 에이에이에이라고 표시해 놓은 그 특강 어, 삼십 계절별 삼십 유형의 중화용신 또는 어, 관인상생격, 재관상생격, 식신생재격, 어, 일, 어, 이 중화된 사주의 세 가지 유형을 어, 역시 같이 강의 목록에 넣어 놓았습니다. 어, 그 강의를 들으시면은 어, 매우 그 유익할 것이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을 그 보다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적천수 천미에 보면은 처음 명조가 바로 신묘, 정유, 경오, 병자입니다. 어, 이 명조를 어, 제가 그 중화용신을 해석의 도구로 해서 어, 중화용신은 사주의 중화를 위해서 필요로 하는 오행을 지칭하는데, 어, 억부로 본다면은 어, 억부, 어, 생조, 억부, 그리고 조후로 본다면은 한난조섭을 잣대로 해서 이 두 가지를 어, 공통적으로 관찰했을 때 도출해낼 수 있는 용신과 희신의 조합을 중화용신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용신을 극하는 것은 기신일 것이고 어, 희신을 극하는 것은 구신이 됩니다. 남는 한 가지의 오행은 한신입니다. 이 점에 유의해서 어, 잘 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 사주는 어, 금왕 시절인 유월의 경금사주입니다. 따라서 사주의 중화를 위해서는 화와 화를 돕는 재성인 어, 목이 목화상생하면서 사주 원국에 있어주면 좋습니다. 그런데 사주 원국을 살펴보니까 월간에 있는 정화와 어, 시간에 있는 병화 편관이 아름답습니다. 어, 약간 아쉬운 것은 같은 천간에 이 화를 돕는 목, 즉 희신이 있어주면 좋은데 어, 그 점이 좀 아쉬운 것은 사실입니다. 용신이 있는 가운데 희신이 같이 천간에 있으면 좋은 이유는 기신과 구신이 동시에 대세운에서 공격해오지 않는 한 사주는 중화를 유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좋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천간에 있는 용신과 희신이 아무리 잘 발달되어 있더라도 지지에서 용신 또는 희신이의 뿌리가 되는 음, 오행들이 잘 발달되어 있어 주면은 더욱 좋습니다. 이 사주의 경우는 정화 정관과 병화 편관의 뿌리가 되는 연지 묘목과 일지 오화가 있어 준 것은 아주 반갑다고 봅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유월에 강한 금기운이 묘목을 극하고 있습니다. 또 어, 시지에 있는 자수가 유월의 자수가 오화를 극하고 있습니다. 기신이 용신을 극하고 있고 구신이 희신을 극하고 있습니다. 이 묘목과 오화가 큰 힘을 발휘할 수 없기 때문에 연간 정화와 어, 월간 정화와 어, 시간 병화는 어, 뿌리를 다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간은 매우 아름답지만은 지지의 뿌리를 제대로 얻지 못한 모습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천간에서 계수가 어, 대세운에서 온다면은 정화가 그대로 수극화 될 수 있고, 또 병화는 유월의 신금으로 인해서 항상 합의되어 있어 불편한 모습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사주를 두고 어, 적천수 천미에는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가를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중요한 부분만 음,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가 있어 가을에 이 화가 있어 가을의 금을 단련하는 것이 되고, 이 점은 동의할 수가 있습니다. 가을에 강한 금이 화가 있음으로 인해서 그 강한 비급성을 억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종의 화극금이 되겠지만은 실제로 가을의 금 입장에서는 화의 생을 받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화생금이라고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지지가 좌우묘유로 되어 있으니 그 기운이 팔방으로 관통되고 있다. 어, <laughs> 참 그 옛날 고전의 해석을 어, 어, 보다 보면 이렇게 황당한 경우도 나타납니다. 단지 동서남북을 지칭하는 좌오묘유가 지지에 있어줌으로 인해서 그 기가 팔방으로 어, 관통되고 있다는 말은 에, 사주의 희기를 구분하고 그 희용신과 기구신의 작용을 관찰해야 되는 입장에서 보았다면 아주 황당한 해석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오행 중에 토가 없어서 가을에 태어났다고는 하나 왕하다고 논하지는 않는다. 물론 왕과 강은 약간의 뉘앙스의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인성인 토가 없다는 이유로 유월인 금왕지절에 경금을 두고 왕하다고 논하지 않는다. 사실은 유월에 태어난 이 경금은 아주 강합니다. 다만 그 신금인 겁재가 있는데 그것이 정화로부터 화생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속칭 날뛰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주를 인성인 토가 없다는 이유로 어, 그, 어, 왕하다고 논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아주 어, 듣기가 불편한 그런 해석으로 어, 보여집니다. 그 다음은 자오가 충함으로 자수가 오화를 충하는 것을 수가 화를 극해서 수가 화를 극해서 어, 오화가 유금을 손상하지 못하게 하여 일주를 도울 수 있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어, 수가 유월에 강한 자수가 화를 극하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자수가 오화를 극했기 때문에 오화가 유금을 극하지 못한다는 말은 <laughs> 아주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금은 오화의 생을 받고 있습니다. 극이 아니라 생입니다. 그것을 단식적인 그 체의 논리로 수극화라 그러고 화극금이라고 이야기한 것은 우리 고전 명리학 관련 고서를 읽다 보면은 이런 그 생극의 논리가 아직까지 현대 명리학에서 수준하는 만큼 발전해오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을 그대로 보고 수극화라 그러고 화극금이라고 이렇게 논하는 것은 하루빨리 시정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더욱 묘한 것은 묘유가 충하여 금이 목을 극해서, 금이 목을 극해서까지는 맞는 이야기입니다. 묘목이 오화를 도와주지 못하는 억제함이 잘 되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오화는 목인, 묘, 묘목과 같이 있으면 더욱 좋습니다. 목생화 해줌으로 인해서 용신과 희신이 더욱 목생화하고 화생목할 수 있기 때문에 목과 화는 유정한 관계라고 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유금이 묘목을 묘유충해버렸기 때문에 묘목이 오화를 도와주지 못했다고 하는 것은 체의 논리에 갇혀있는 아주 잘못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자오는 감리인데 하나는 습하고 또 하나는 어, 빛나는 것으로서 궁전의 정문에 앉아 수화기제로 되어 있으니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어, 여러 가지 사례가 있습니다만 일반적으로 수화기제라는 것은 수의 기운은 천간에서 밑으로 내려오고 어, 불의 기운은 밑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수화의 기운이 조화롭게 에, 어울린다는 것을 일반적으로 명리학에서 어, 그렇게 수화기제로 어, 사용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주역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 수화기제와 어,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자오충을 이야기를 하면서 자오는 감리이기 때문에 하나는 습하고 하나는 빛나는 것으로서 수화가 아름답다고 하는 것은 명리학적으로 잘못 적용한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주역의 수와 기제를 명리학적으로 우리가 변용을 한다면은 수와 화가 원래는 공존하기가 어렵습니다. 화극수가 되든 또는 수극화가 되든. 그래서 수가 약하면은 화와 대립되어 있을 때 수는 금의 생을 원하고, 화가 약하다면은 수의 극으로부터 화는 목의 생을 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수화가 같이 어, 충하고 서로 다투지 않는다면은 수화상생, 즉 어, 주역에서 말하는 수화기제라의 개념과 유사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방금 설명드렸듯이 어, 적천수 천미의 어, 고종순황제 청나라 시대 때 아주 명황제로 기록이 되어 있지만은 황제이기 이전에 단순, 자연인으로 관찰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그 시절의 시대 환경은 황제의 사주를 함부로 논할 수가 없는, 만약에 논한다면은 아주 귀하고 좋게밖에 설명할 수 없었던 그런 점을 고려한다면은 이 사주를 매우 그 이 구성이 잘된 사주로 평가하는 것은 다소 조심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물론 천간의 정화와 편관이 매우 아름답기는 하나 병화는 신금으로 인해서 합거당할 수 있는 분위기이고, 또 정화와 병화 용신의 공통의 근이 되는 오화와 묘목이 좌우충을 하고 묘유충을 하고 있음으로 인해서 그 뿌리를 다치고 있다는 점으로 보았을 때는 그렇게 이상적인 사주 구성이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어, 특히 대운에서 을미 갑오는 음, 좋게 해석할 여지가 있지만은 계수운이 왔다거나 임수운은 음, 한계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사주를 공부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우리가 생을 한다는 것은 생, 이, 만약에 어떤 수생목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목이 수의 생을 받을 때 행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름에 목이 물이 있을 때는 그 수생목을 아주 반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겨울에 갑목이든 또는 을목이 수의 생을 받는다면은 어, 불편하기가 이를 데가 없습니다. 그것은 생이 아니고 극과도 유사한 어, 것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생은 어, 체용으로 구분을 했을 때 주로 일간이나 일간이 아닌 어떤 오행이 생을 받을 때 그 생을 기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극도 싫은 극이 있지만 극을 한다는 것은 비교적 기부신이 희용신을 극하는 경우에 해당됩니다. 그러나 거꾸로 희용신이 기구신을 극할 때 극이 아닌 생이 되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극을 받는 주체가 어, 극을 기뻐한다면 그것은 극이 아니고 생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어, 가을의 금이 어, 정화 병화로부터 극이 되지만 실제로는 생이 되는 것입니다. 또 신금 역시 정화로부터 극을 받는 것은 어, 기뻐할 일이기 때문에 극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생으로 표현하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어, 앞서 설명한 바와 같이 인성인 토가 없다는 이유만으로 가을 유월의 경금을 두고 왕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크게 잘못된 것이라고 봅니다. 어, 사람이 관이 천간에 떠 있어서 어, 용신으로서의 관은 매우 그 이성적인 아름다움이 나타나기 때문에 황제로서의 위엄도 있고 또 겁재가 있기는 하지만은 겁재를 생해주는 글자가 있어서 매우 온화한 성격의 소유자랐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은 이들 용신의 뿌리가 닫히고 있는 것을 지나치게 미화해서 어, 설명해 놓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